하트페어링 크리스마스 홈데이트는 페어링된 커플이 1박 2일 동안 단둘이 동거하는 데이트로 사실상 마지막 최종 선택에 쐐기를 박게 되는 중요한 선택으로 매칭된 연인끼리 천국도 가는 솔로지옥 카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. 동거대 관련 스포로는 쌍방 페어링 결과 그날 즉시 알려주고 짐 싸게 했고 두 커플 페어링 됐고 취향 다른 극과 극 장소를 선택해 보는 재미가 있다. 나머지 비공개로 정리된다라고 합니다. 14화 예고에서 홈대 페어링 문자를 받은 채은과 하늘은 언니 그게 아니었잖아 라고 뭔가 공식 데이트 관련 예측했는데 잘못된 것 같은 뉘앙스인데 하늘의 스마트폰 문자 내역을 보면 이브대 클스대를 위해 두 사람 이름 적어보낸 거 말고는 보낸 문자가 없고 제작진이 보낸 홈대 공지 문자만 와 있는데 이러면 이브, 클스대 지목하거나 페어링된 사람들 중에 한 명 골라 남출과 쌍방 페어링되면 1박 2일 홈데이트 가는 걸로 예상할 수 있는데 이어진 예고에서 공식 데이트 관련 공지를 받은 상현이 망설이지 않고 재현에게 적극적으로 직진하며 난 너 찍으려고 하며 굳히기 들어가는 장면을 굳이 예고에 넣었다는 점과 예고에서 지민은 재현이라기엔 크게 기뻐하질 않고 초췌해진 후드 모자 쓴 지민의 모습으로 왠지 모르게 페어링 실패 모드인데 또 지재현 대화에서 오해한 게 있으면 바로 잡아주면 좋겠다고 하는데 둘 사이에 무슨 오해가 생긴 걸까 궁금합니다. 그동안 지재현 만날 때 보면 의미심장한 둘 사이에 벽이 있는 각도에서 찍혔는데 이 떡밥이 회수되는 걸까요? 그러나 그동안 지재현 관련 여러 목격담이 올라왔었고 최근 수원 목격담이 올라왔는데 삼성에 다니는 지민에게 재현이 찾아간 거 아니냐는 추측과 모 노동이 수원까지 찾아가냐는 반응입니다. 반면 상윤 재현 목격담도 나왔는데 서울 잠실 100제곱을로 32번 길에서 재현 상윤 목격했다고 구체적인 지번까지 공개했는데 현커인지는 모르고 같이 있는 거 봤다는데 상윤은 여기서 40분 거리에서 열리는 결혼식 참석했다는 댓글도 있었는데 과연 최커 현커는 누구일까요?